안녕하십니까, 임감독의 아바라. 오랜만입니다. 제가 뭐 사진이나 영상 클래스를 좀 진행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브이로그를 많이 하시거나 야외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때 막 어떤 분들은 큰 장비 세팅해가지고 막 그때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장비가 있어요. 좀 크기도 작고 퀄리티도 나오고 오디오도 괜찮고 장점이 많은 장비예요. DJI에서 나오는 오즈모 포켓이요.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. 처음에 나올 때 저도 이거 긴가 민가 하면서 이거를 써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던 제품인데, 이게 베트남, 조트남 전부 다 이걸로 찍은 거예요. 이게 얼마나 좋냐면 길거리를 걸어가다가 이걸 딱 켜.
와우.
키면 바로 세팅이 된다는 게 굉장히 편했고요. 짐벌이기 때문에 이제 걸어가면서도 흔들리지 않아요. 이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면 셀피로 뿅 가게 되죠. 굉장히 작동도 쉽거든요. 터치예요, 터치. 세팅하고 다시 돌아가고. 더 좋고 놀라웠던 점은 뭐냐면 이 조그만 거에 4K 촬영이 된다는 거. 아무래도 화각에 대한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다양한 화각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실 수 있다는 거. 얘가 120p slow도 돼요. FHD도. 그럼 이게 타임랩스랑 hyperlapse도 되고 4K도 되고 120까지 된다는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, 저 여행 갔을 때도 이거 그냥 숙소 창문에 놔두고 타임랩스 걸어놓고 그냥 이제 넷플릭스 봤어요. 넷플릭스. 굉장히 좋은 영상을 얻을 수 있다라는 점. 참고로 얘는 액세서리예요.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tilt up, tilt down. 여기 보면 작은 버튼이 있거든요. 이걸 왼쪽으로 돌리면 좌우 팬이 되는 거예요. 얘는 액세서리로 별도의 비용으로 이걸 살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 이게 필요한가 싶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단점이 없을 수는 없겠죠. 아마 DJI 코리아가 시스템상 오픈을 해놓는데 그때 내가 신청을 해야 돼, AS를. 그럼 굉장히 좀 불편해요. 기다려야 되지, 그때 맡겨야 되지, 맡기면은 결과도 들어야 되고 최소 1, 2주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라는 점. 근데 뭐 그 불편을 감수하고서라도 비용 대비 성능 대비 좀 장점이 좀 더 특화돼서 아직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장비를 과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간단한 장비 하나로 모든 것을 커버할 수 있으니까 가볍게 오즈모 포켓으로 여러분들의 유튜브를 시작해 보시기를 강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. 나 이거 굿바이 멘트를 하나 정하면 좋을 것 같아. 맞지?
No! God, please, no!
어떤 뭔가 다음에 다른 거 리뷰 가지고 올게요. 빠요. 잘 가요. 꺼. 아, 못하겠다.